깊이 있는 경제발전소, 시민과 함께 공부하는 경제시사 프로그램 경제발전소 박연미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평균대 위에서 딱 따져보겠습니다. 쏟아지는 경제기사 속에서 중심 잡는 법 배우는 따져봅시다. 오늘은 이정호 전 미디어오늘 편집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내 집 앞으로 국가철도망 당겨주세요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이게 지난주에 국토교통부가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내놔서 그런데 관련 언론 보도들 어떻습니까?
예, 이, 이번 보도는 세 갈래로 좀 나뉘는데요. 예. 수도권에서 시간이 좀 단축된다. 전국에서는 두 시간 생활권대로 이렇게 좁혀졌다. 이런 식으로 시간 단축을 주로 보도하는 게 대부분이었고요. 경향신문이나 동아일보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 노선이 들어오는 거와 안 들어오는 거에 따라 가지고 수도권 내에 있는 지자체별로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 심지어는 이게 확대돼 가지고 일부는 이제 주민들이 반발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요.
네.
세 번째 정도는 이제 이번 주부터 좀 나왔는데 어제 보면은 어, 시흥이나 안산 지역의 부동산 값이 들썩이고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집값하고 연결시키는 그런 형태의 보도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시흥 안산으로는 이게 들어가는 모양이네요.
예, 예.
이게 그러면 여러 가지 보도의 결이 좀 달라진다는 말씀인데 제가 눈에 띄게 봤던 제목은 김부선은 강남까지 연결이 안 된다. 김부선, 이 배우 김부선 씨 아니죠?
아, 그거 아닙니다.
그렇죠.
<laughs> 이, 어, 김포에서 어, 인천시가 이제 요구했던 건데요.
김부선이 뭔가요?
김포에서 부천을 연결해 가지고 강남을 지나서 하남까지 가는 노선을 하나를 요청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김부선이군요.
예.
그러면 여기서 특별히 좀, 아, 요런 보도는 좀 지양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신 부분이 있나요?
예를 들어 이제 이 김부선이 강남을 거치지 않고 김포에서 부천 운동장까지 끝납니다. 거기서 나머지는 이제 연계 교통망을 완성해 가지고 타라 요건데 이게 이제 하, 강남하고 하남까지 오게 되면 십조가 듭니다. K, 예, 케이티엑스 실제 비용이 이제 원래는 사조였다가 확대되고 확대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조로 이제 건설을 했습니다.
십 조요.
근데 케이티엑스 건설하는 거에 절반인 십조가 드는 거죠.
아, 엄청난 사업비네요.
네. 근데 이게 부천 운동장까지만 가고 나머지는 완성하게 되면은 이조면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팔조 원을 아낄 수 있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비용 대비 편익을 고려할 수밖에 없겠고 그러면 <laughs> 강남까지 안 가는 게 문제다 이렇게 지적한 보도들은 요 내용을 좀 균형 있게 보도를 했으면 좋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실제 지금 수도권에 있는 그 전철이 스물세 개 노선이 있는데 제가 다 알아보니까 열 개 빼고 열세 개가 강남을 지나갑니다.
그 정도로 이제 강남 쪽으로 이동하는 거는 여러 가지 뭐 노선, 연-, 연계 노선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 나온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이게 결국은 그 촘촘하게 국토의 어떤 연결 구간을 만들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을 텐데 수도권 경제에 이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가요?
어, 이게 지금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 동안 이제 목표를 세웠던 건데요. 수도권은 일단 이렇습니다. 출퇴근 시간 거리를 지금 뭐 두 시간씩 걸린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좀 줄여드리는 거고, 전국적으로는 경부선 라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확장되어 있는 철도망을 에서 소외되어 있는 충청남도나 전라권, 그리고 강원도에서 경상북도 쪽으로 동해안 쪽의 라인들, 이것들을 확충하는 그런 형태로 어, 돼 있는데, 이게 부작용도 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철도망이 들어오면은 곧 바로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니까요.
그렇죠. 이게 뭐 그 인근에 집 있는 분들이야 뭐 호재가 되겠습니다. 뭐 엘에이치 사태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예.
뭐 역사 부근의 땅을 미리 사들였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말씀하신 그 전자의 취지를 반영한다면 국토의 균형 발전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뜻도 들어있는 그런 기-, 계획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작용이라고 하면 앞서 말씀하신 그 집값, 땅값의 상승 그 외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뭐 이런 게 있죠. 이제 집값 상승뿐만 아니고 수도권 인구 유입이 너무 지-, 지나치게 과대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문제지 않습니까?
네.
이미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수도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 수-, 시점으로 따지면 절반이 넘었다는 거겠죠. 근데 이게 케이티엑스 건설되고 나서 저는 이제 부산과 서울을 이십 년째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는데, 예, 그렇게 살고 있는데, 에, 전 새마을호부터 타고 다녔고, 이천사 년도에 그 케이티엑스가 부산까지 연결되었을 때 처음 개통 때부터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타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변화된 사회적 양상 중에 부산과 대구에 있는 종합병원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아, 의료 그 인프라가 좋은 서울로 오시는군요.
예, 대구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도 채 안 걸리거든요. 케이티엑스 타면은. 예. 그, 그렇기 때문에 대구에 있는, 대구가 의외로 큰 병원들이 많은 도시였는데 이게 이제 다 죽어버린 거죠. 도시 기반과 인프라들이 사실 지방을 붕괴시키는 그런 형태로 되고 수도권에 빨대 효과가 있는 거죠.
아, 이게 사실은 국토의 균형 발전을 통해서 골고루 발전하라고 철도망을 놓는 건데 서울을 오가기가 편해지면 오히려 인프라가 좋은 서울로 사람들과 자본이 집중된다.
그렇죠. 예.
아, 이거는 예상치 못한 결과였는데 참 전국 철도망 확충이라는 게 이렇게 양면성이 있군요. 근데 그렇다고 만약에 제가 그 소위 수도권에서는 빨간 버스 타고 다녀야 되는 그 서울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외곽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쪽은 버스도 자주 안 오고 만석이고 그래서 뭐 이 층 버스까지 등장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도시는 조성이 돼 있는데 교통망이 좋지 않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고 그쪽에 그 철도망 구축을 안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안 할 수는 없죠.
네.
예. 그 뭐 특히 이제 요번에 문제가 됐던 김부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부천 운동장까지부터까지 끝내는 것보다는 부평이나 아니면은 저 수도권 전철하고 더 좀 이용하기 편할 정도로 조금 더 땡겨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게 하남까지 가는 건 무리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비용 대비 편익을 꼼꼼하게 좀 따져보고 국가 균-, 균형 발전도 좀 봐야 되는 그런 지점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 네네. 그렇군요. 이게 그 여러 가지 현실적인 수요하고 국가 균형 발전 사업하고 집값, 땅값이 들썩이는 문제를 골고루 다스려야 하는 아주 종합 예술이 되는 건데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의견도 많이 주고 계시네요. 그래요. 이 공이구오 님, 많은 노선이 강남 지나니 그쪽 집값이 비싼 거죠. 맞습니다. 그, 그래서 왜 도곡 한티 이런 지역 보면은 일 분 단위로 그 지하철역 있고 이런 데들 있죠. 있는데 이게 참 사업비가 크고 정부 재정이 충분치 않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 다 해주기 어렵다는 것도 딜레마겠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의 그 국가철도망 구축 원칙 이런 것도 어떻게 세워가면 좋을까요?
아, 이게 지금 요번에 나온 게 이제 사 기 계획인데요.
네.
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이게 이제 삼 차 신, 그 삼 기 신도시하고 맞물려 가지고 진행된 이제 사 기 구축 사업인데요. 이게 연결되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을 앙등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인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주민들이 그 지금도 수도권을 전체를 놓고 보면은 비어 있는 철도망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X축으로 X, Y축으로 놓고 Z축으로 놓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깔더라도 비어 있는 곳 중심으로 대략 이제 강남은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남양주나 이런 쪽도 사실은 대개 일 호선 외에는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거든요.
네. 사람은 많이 사는 데 반해서.
예. 서울의 북쪽도 지금 문제이긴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 빈 곳을 메우는 방향으로 디자인을 했으면 좋겠다.
예.
이거 새겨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호 전 미디어오늘 편집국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